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이쪽에 보이시는 이 오토바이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오토바이는 그 별이 스타 그 별이 다섯 아 그 사십 개를 모으면 주는 바이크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바이크를 가지고 몇 점까지 갈 수 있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헛. 일단 무게는 좀 가볍네요. 회전도 잘 되고 스피드도 빠른 것 같은데요. 어, 어, 아, 렉, 렉이다. 속도가 느려. 어, 빨라졌다. 헛, 아하, 아하. 와, 이거 바이크 생긴 게 좀 해골바가지처럼 생겼네요. 완전 좀 대가리도 있는 것 같고 손잡이 부분에 대가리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 네, 이쪽에서 죽으면 안 돼. 어, 아, 이쪽에서는 이렇게 가서 한 바퀴, 두 바퀴. 자, 이렇게 가서 이쪽에서 또 이렇게 한 바퀴 더 주고. 자, 벌써 육십 점 갔고요. 자, 이제 이렇게 가서 그냥 분리수거는 뭐 조금만 하면 되니까 조금만 적당히, 으, 으, 아, 조금만 하려고 했더니 너무 분리수거가 많이 됐다. 아, 뭐야. 아, 이렇게 낮아도, 아, 역시 안 돼. 아, 다시 한번. 와, 진짜. 이게, 음, 이게 그 스케이트보드보다 더 가벼운 것 같아요. 라이더 그 바이크 중에서 가장 가벼운 것 같아요. 이게 그냥 크긴 큰데 무게가 너무 가볍습니다. 자, 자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가지고 이쪽에서, 아, 전부 다 못 먹었네. 자, 이쪽에서 가지고 이렇게 타. 어, 뭐야, 안 돼. 아, 어, 왜 이런 곳에서 죽지? 자, 다시 한번 최고 기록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그럼 백칠십, 백오십칠은 꼭 넘어야 최고 기록을 깰 수 있습니다. 헛, 헛, 으아, 따하. 아, 보너스 점수 못 먹었어. 헛, 따하, 하, 헛, 와. 이렇게 가지고, 자, 이쪽에서 두 바퀴 돌고서 보너스 점수까지 먹을 수 있나요? 아, 어, 너무 렉이 좀 더 걸리는 것 같아요. 아, 아. 톡톡톡. 아, 이건 이쪽에서 둥근 부분으로, 으아짜하. 헛, 최고 기록을 목표로, 으아, 아짜, 으아, 아짜. 으아, 뜨하, 뜨. 으. 와, 칠십 진입. 분리수거는 조금만 하자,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아. 자, 분리수거하고 뒤로 가라. 빨리, 빨리, 빨리. 어, 뒷바퀴 뭔가 좀 뾰족한 게 있는 것 같은데? 라이터인가? 아, 왜 이렇게 렉이 있다! 아, 팔십. 아. 자, 다시. 으, 으아, 와하. 와, 짜하. 어, 회전이 잘 되고. 어, 어. 아, 저기서 돌라고 했는데 너무 바닥에 붙어버렸다. 아, 이쪽에서는 이렇게 쫙 가지고, 아, 한 바퀴 돌 수 있었는데. 이쪽에서는 이렇게 가서 아까처럼 허무하게 죽, 이렇게 두 바퀴를 가지고 이쪽에서도 이렇게 달려가다 한 바퀴, 두 바퀴. 아, 인정은 안 해주는군. 자, 이쪽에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가주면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까지 돌았는데, 오, 살았다. 와, 진짜 죽을 뻔했다. 헛, 또, 어, 또. 으, 어. 후아. 어, 저, 저, 저. 어, 어. 와, 이게 뭔가 좀 생선 뼈다귀 그거 살 전부 다 발라낸 것 같아요.
아, 한 바퀴 못 돌았다. 이렇게 한 바퀴. 헛. 자, 이쪽에서 이렇게 가지고 따라라 핫, 척, 헛. 아, 환풍구 나왔네요. 호이자. 환풍. 과연 이게 환풍구에 좋을지 안 좋을지. 일단 거의, 아, 뭐야, 뭐야. 아. 아. 자, 그럼 이제 한 판만 더 하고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한 판. 자, 헛. 아, 따, 아, 너무 렉이 걸린다. 아, 저, 아, 아, 렉, 아. 아, 솔직히 이거는 너무 좀 그랬으니까 한 판만 더 하도록 끝, 아, 한 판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이렇게 가지고, 아, 딴, 딴, 따, 아, 냠냠냠냠. 아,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지금 와이파이가 잘 안 잡혀서. 다음에는 와이파이 잡히는 곳에서 렉도 안 걸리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진짜 왜 이렇게 느리냐. 빨리 움직여. 와. 으아, 또, 으, 으아, 두 바퀴. 아, 인정을 또 안 해줘. 아, 으아, 아, 으아, 으아, 아, 네. 아, 도너츠, 아, 뜨하, 아, 어, 도너츠 깼고. 자, 그럼 이제 최고 기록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되면, 와, 이 구간. 자, 어, 이 구간도 또 나오고, 헛, 핫, 으아, 자, 최고 기록 제발 깨자. 진짜 제발 깨자. 지금이다, 뜨하. 한 바퀴, 두 바퀴 돌아주고, 아, 어, 안 닿았다. 자, 이쪽에서. 자, 그러면 오늘 촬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